<clears throat> 자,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쿠노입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포츠를 좀 더 같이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모든 자료 30일 동안 열람 가능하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멤버십 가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멤버십은 일단 뭐 다양한 종류가 있으니까 가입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천천히 읽어보시고 본인이랑 좀 잘 맞겠다 싶으신 걸로 이제 가입하신 다음에 저랑 같이 스포츠를 30일 동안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제 오늘 NBA 같은 경우에는 5연승 적중하게 됐습니다. 최근에 지금 뭐 계속해서 두 조합 이상씩 꾸준히 잘 가져와주고 있는데 내일 같은 경우도 이제 NBA가 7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 잘 들어보시고 본인이랑 이제 뭐랄까 좀 잘 맞겠다 싶으신 거 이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 선택이랑 이제 일치하신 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오늘 이제 NBA가 7경기 밖에 없는데 제가 오늘 영상을 왜 늦게 올렸냐, 해외 축구까지 같이 보고 오느라고 굉장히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좀 늦게 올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샬럿 대 워싱턴의 맞대결인데, 자, 일단은 이번 시즌에 샬럿이랑 워싱턴이 이제 두 번의 맞대결이 있었는데 샬럿이 두 번 다 압도하는 경기력을 보여줬죠. 첫 번째 경기에서는 26점 차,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에 맞붙었을 때는 17점 차, 두 번 다 이제 대승리를 가져왔던 샬럿이고, 작년 이제 시즌에 양팀이 맞대결을 펼쳤을 때 워싱턴이 4전 전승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와 지금이랑 이제 샬럿이랑 워싱턴의 전력이 완전히 좀 반대되는 입장이고, 샬럿이 저는 오히려 워싱턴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꾸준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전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워싱턴 지금 안 그래도 없는 자원에 안 그래도 이제 없는 살림에 지금 다시 한번 결장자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죠. 그래서 전 이 경기는 뭐 샬럿이 주전 구간에서는 뭐 비등비등하게 가더라도 결국에는 벤치 싸움에서 샬럿이 훨씬 더 우위를 점하지 않을까. 이 경기는 샬럿 마인에다가 언오버는 언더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워싱턴의 득점력이 좀 많이 죽지 않을까. 자, 그리고 다음 경기 필라델피아 대 뉴욕 닉스의 맞대결인데, 일단 뭐 뉴욕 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타운스가 questionable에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이제 뉴욕 닉스가 이제 브루클린 상대로 경기를 잡아내면서 연패를 끊어내긴 했습니다만 아직까지 경기력 자체가 굉장히 좀 의문인 상황이다. 그래서 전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뭐 필라델피아 지금 싹 다 출전이 가능한 상황이죠. 지금 부상자 한 명 없이 필라델피아는 이제 완전체. 반면 뉴욕 닉스는 직전 경기 브루클린 상대로 뭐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그거는 이제 상대가 브루클린이었고, 필라는 이제 홈에서 올 시즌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올 시즌 양팀의 맞대결에서도 역시나 필라델피아가 뉴욕 닉스 상대로 압도적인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전 이 경기는 필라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고, 뭐 1.5라도 챙겨 가실 분들은 필라델피아 프렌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언오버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필라 프렌에다가 언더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다음 경기 미네소타 대 골스. 일단 뭐 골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악재가 계속해서 겹치면서 결국에는 버틀러가 시즌 아웃이 된 상황이고, 그리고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지금 완전 체임에도 불구하고 4연패를 꼬라박고 있는 상황이죠. 솔직히 이제 직전 경기 시카고 상대로는 미네소타가 연패를 끊어낼 만 했었는데 그날 경기도 결국 연패를 끊어내지 못했다. 하지만 내일 상대는 골스. 그래도 골스 상대로는 미네가 이제 연패를 끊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현재 뭐 골스 같은 경우는 버틀러가 빠진 상황에서 공격도 굉장히 좀 뻑뻑하고 실점도 굉장히 많은 상황이다. 확실히 이제 그 골스의 수비 중심은 버틀러인데 버틀러가 빠지다 보니까 수비도 자동문이 돼버린 골스죠. 거기다가 이제 원정 성적까지 지금 굉장히 좋지 못한 골스. 이 경기는 미네가 그래도 홈에서 연패를 끊어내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주력으로 가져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경기입니다. 아무래도 결국에는 이 경기를 찍으려면 미네 마인을 찍어야 되는데 미네가 과연 최근 경기력을 보고도 6.5라는 마인을 소화할 수 있을지, 저는 뭐 굳이 본다라면 당연히 뭐 미네 사이드, 미네 승에다가 마인 쪽인데 이 경기는 이제 뭐 주력으로 가져갈지 말지는 좀 고민해 봐야 될 만한 그런 경기. 미네 마인에다가 오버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다음 경기 올랜도 대 클리블랜드. 자, 올랜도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 경기에 바그너가 빠지게 됩니다. 바그너가 이제 돌아오자마자 다시 한번 이제 결장하게 되겠고, 그리고 이제 클리블랜드 같은 경우는 내일 메릴이 출전 가능하네요. 근데 일단 클리블랜드가 내일 경기는 back-to-back 경기를 치르게 되는 게 좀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늘 뭐 세크 상대로 123대 118로 경기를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오늘 3점이 그렇게 효율 자체가 좋지는 못했다. 그래도 뭐 출전 시간 같은 경우는 뭐 30분 중반 정도 뛰어주면서 뭐 주전들이 어느 정도 좀 체력적으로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저는 지금 현재 올랜도의 그런 경기력이 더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올랜도 같은 경우는 이제 바그너랑 그리고 방케로가 같이 뛰었을 때 오히려 효율이 더 안 나오는 상황이고, 직전 경기도 이제 바그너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력 자체가 굉장히 좀 꼬라박았던 경기였죠. 그래서 저 이 경기는 솔직히 클리블랜드가 back-to-back 그런 이슈, 체력적인 이슈 말고는 클리블랜드가 전혀 밀릴 게 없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뭐 클리블랜드가 원정에서 성적이 안 좋은 팀도 아니고, 전 이 경기는 클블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물론 올랜도도 최근에 뭐 홈 경기력 굉장히 뭐 타이트하게 잘 하고 있긴 합니다만, 전 직전 경기 샬럿한테 지는 꼬라지 보니까 올랜도 쪽으로 보기가 싫은 경기. 이 경기는 클블 역배 1.5라도 챙겨 가실 분들은 클블 프렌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언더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다음 경기 시카고 대 보스턴. 자, 보스턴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 경기 back-to-back 경기를 치르게 되겠는데, 문제는 이제 보스턴이 오늘 경기 연장전을 갔다 왔죠. 연장전을 갔다 와가지고 체력적으로 굉장히 좀 빡센 상황이다. 1차 연장도 아니라 2차 연장까지 갔다 온 보스턴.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보스턴이 안 그래도 화이트가 빠진 상황에서 브라운이 무려 45분 출전했었고, 그리고 프리차드도 역시나 40분 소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원정에서 원정 back-to-back이라서 보스턴 입장에서는 굉장히 체력적으로 부담스러운 상황이고, 반면 시카고는 지금 현재 연승을 또 타고 있는 상황이죠. 얘네들 같은 경우는 부상자들이 이제 싹 다 돌아오면서 다시 한번 연승 흐름을 타고 있는데, 시카고가 보스턴한테 전혀 밀릴 구석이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전 이 경기는 시카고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고, <coughs> 언오버 같은 경우는 저는 보스턴이 이제 2차 연장을 갔다 왔기 때문에 아마도 수비적으로 봤을 때 좀 빡세게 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생각이 드네요. 시카고 역배에다가 오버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경기 댈러스 대 레이커스. 자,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이제 돈치치 매치입니다. 돈치치 매치. 자, 돈치치가 과연 댈러스 이제 그 구장 갔을 때 어떤 이제 반응이 나올지, 아무래도 이제 돈치치 같은 경우는 이제 댈러스에서 뛴 그 시간이 훨씬 길기 때문에 댈러스에서 이제 뛰었던 그 시간이 훨씬 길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돈치치 같은 경우는 더 익숙한 그런 이제 구장이죠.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고민이 많이 되는 경기인데, 댈러스랑 레이커스 최근 뭐 비교해 보면 확실히 댈러스가 페이스 자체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댈러스가 지금 현재 4연승을 기록하고 있고, 지금 현재 홈에서도 역시나 경기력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그래서 댈러스가 좀 좋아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레이커스 지금 현재 원정에서 성적이 너무 좋지 못하죠. 현재 원정 5경기에서 1승 4패. 최근에 이제 레이커스가 좀 자랑하고 있는 그런 득점력 자체가 좀 많이 떨어진 상황인데, 근데 상대했던 팀들을 보면 어느 정도 이해는 갑니다. 최근 이제 3경기에서 득점을 좀 꼬라박고 있는 레이커스인데, 상대했던 팀들이 토론토, 덴버, 클리퍼스, 상대적으로 페이스가 좀 느린 팀들을 상대로 레이커스가 좀 점수가 안 났었지, 이제 댈러스가 지금 현재 최근 페이스 자체는 굉장히 빠른 팀이죠. 그래서 전 이 경기는 그래도 댈러스가 지금 현재 계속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충분히 레이커스 상대로 좀 비빌 만한 경기는 해줄 수 있지 않을까. 댈러스 프렌에다가 오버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경기 유타 대 마이애미인데, 이 경기는 라인업을 확인하고 가셔야 되는 경기겠죠. 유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카넨 GTD에 걸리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마이애미 같은 경우는 이제 미첼이랑 이제 파웰이 questionable에 걸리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는 라인업을 끝까지 확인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마카넨이 출전한다라면 저는 뭐 유타 프렌에다가 오버 쪽으로 이제 보는 거고, 그리고 이제 뭐 파웰이 빠진다라면 전혀 뭐 마이애미 쪽으로 볼 이유가 없죠. 그래서 뭐 이 경기는 뭐 마카닌이 빠지고 파일이 출전한다, 그리고 뭐 마카닌이 빠지고 파일이 또 빠진다, 뭐 이런 경우의 수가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경기이기도 하고 저는 굳이 이런 경기를 건들 필요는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는 뭐 굳이 본다라면 그래도 저는 마이애미 쪽으로 보도록 하겠고 언오버는 오버 쪽으로 보겠지만 기준점도 솔직히 마음에 들지도 않고 솔직히 마지막 경기여가지고 굳이 가고 싶은 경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NBA 총 7경기 좀 빠르게 이제 살펴봤는데 여기서 이제 마음이 맞다 싶으신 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끝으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 종료해주시면 감사합니다.